자, 이어서 두 번째 본문 해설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8월 27일 해가지고 두 번째 날이 됐어요. 자, 해석은 그냥 빨리빨리 해볼게요. 자, 언제? 아침 이른 아침에 우리는 어디로 갔대? 이번엔 동피랑을 갔어요. 라고 하죠. 자, 거기는, 자, there는 해석 안 해요. 자, 많고 예쁜 그림이 있었어요. 어디에? 벽에. 그래서 그 동피랑은, 자, 정확하게 가리키는 게 있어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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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화살표 쳐주세요. 계속 해보서 해석하면, 자, 그것은 되게 좋은 장소예요. 뭐하기? 사진을 찍는, 사진을 찍기 위한 되게 좋은 장소예요. 라고 하지. 그래서 사진 찍기를 위한 되게 좋은 장소예요. 라고 하죠. 자, 엄마와 나는 수백 장의 뭐를 찍었다. 뭐를 했다. 사진을 찍었어요. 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마침내 아빠는 말했어요. 그만 됐어. 이제는 사진 찍는 거 다 됐어. 라고 하죠. 그래서 동은 의미하는데 뭐를 의미해요? East를, 동쪽을 의미하고, 그리고 피랑은 의미해요. 뭐를? 절벽을요. 그래서 there is also 서피랑. 그러니까 당연히 동쪽에 있으니까 동피랑이라고 하지. 그치? 그치? 동피랑. 동피랑. 동쪽 절벽이란 뜻이지. 그럼 당연히 뭐도 있겠어. 그치? There is also 서피랑. 그치? 또 라는 애지. Also. 또 서피랑이라는 것도 있어요. 라고 설명을 해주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갔어요? 전영립의 예술박물관을 갔어요. 라고 하죠. 이 화가의 이름은 뭐예요? 별명은 뭐예요? 그 색채의 마술가예요. 라고 하죠. 그래서 그 전영림 그 예술가는 그렸어요. 뭘 그렸어요? 통영의 그림을 그렸어요. 뭐로? 되게 다양한 푸른색 색감들로. 그치? 그래서 나는 즐겼어요. 뭐를 즐겼어요? 그게 그림들을 그렸어요. 매우 많이. What a great experience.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가족여행을 하러 가는 것은 항상 재밌어요 라고 하죠. 그래서 통영 안녕, 다음에 만나자 라고 하죠. 그치? 여기까지 해서 자, 둘째 날은 뭐였어요? 동피랑에 가봤죠? 동피랑의 벽에는 어떻게 했다? 그 절벽이 있는데 많은 그림들이 있었으면 사진을 되게 많이 찍었죠. 그치? 응. 그리고 전영림 미술관에 갔는데 그는 어땠어요? 별명이 색채의 마술사였죠. 왜? 색감을 되게 다양하게 쓰니까. 그래가지고 다양한 푸른색으로 뭘 그린 거야? 통영의 바다를 그려봤죠. 그치? 그래가지고 주인공은 마지막으로 어떻게 한 거야? 통영 가족 여행은 되게 재밌었고 언제나 재밌다고 하면 다음에 또 약속 방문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내용 정리한 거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필기해 놓으세요. 잠시 멈춰놓고 해도 돼요. 자, 했다는 전제 하에 이제 넘어가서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요. 자, 여기서는 뭘 설명해야 되냐? 아, 중요한 단어 쓰임이 조금 보여요. 어디다가 조금 더 형광펜을 쳐야 되냐면 자, taking pictures 보이죠? take. 사진을 찍다 할 때 뭐가 필요해? take라는 애가 필요하지. 근데 위로 봐봐. 본문 1에서 설명을 했었는데 여기서 사진 말고 뭐야, 산책을 하다라는 taking a walk 여기 보이지? 위 보이지? 그치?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산책을 하다, 사진을 찍다 할 때 우리 뭐 썼어? Take라는 단어 썼죠. 그치? 그래서 뒤에 어떠한 명사가 오게 되면 다양한 표현을 쓸 수 있는 게 뭐야? 만능 열쇠가 뭐야? take라는 동사요. 알았지? 그래서 take라는 단어 눈여겨서 한번 보실 것. 알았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앞에서 뭐였지? Enjoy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치? 뒤에서 이렇게 enjoy가 있었고 여기서 보면 뭐 enjoy 같은 거 또 있었죠. 그치? 응. 그럼 빈칸을 뚫어 놓으면은 enjoy라는 단어가 들어갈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의 쓰임 같은 거 자세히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의 쓰임을 봤으니까 이번에 뭘 해야 되냐? 맞아요. 문법을 한번 찝어봐야죠.
자, there are many pretty paintings on the walls. 보이죠? 뭐가 보여? There was, there is, there are, there were 해가지고 몇 개. 많은 예쁜, 맞아. 그림들이 있다라고 하죠. 그림들 몇 개. 그림들 여러 개 해가지고 wall로 해서 주어 동사 뭐 했다? 수일치시켰다. There는 해석하지 않는다. 여기 됐죠? 그 다음에 자, 이 it은 가리키는 게 있어요. 그것은 해가지고 동피랑 가리킨 게 있었죠? 그럼 얘는 뭐다? 지시대명사고요. 잘못 썼다. 지시대명사. 그리고 그것이라고 해석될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하나 더. For taking pictures. 여기 보이지? 자, taking. 뭐가 보여요? Ing네. 그러면 동, 명사. 그쵸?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자, 얘는 왜 그러냐면 전치사 뒤에는 무조건 명사를 가져다 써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 잠깐만 봐봐. on이라는 애도 전치사죠. 그치? 근데 뒤에 봐봐. The walls. 자, to라는 애도 전치사예요. 뒤에 봐봐. 동피랑. 보이지? 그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요 정도? 그리고 위에도 봐봐. For the country. 이거 봐봐. 뭐야? 전치사 뒤에는 어떤 품사가 와? 맞아. 명사라는 애가 오죠. 그치? 그러니까 사진 찍기에, 뭐 사진 찍기를 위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그렇게 되면은 전치사 뒤에는 명사의 형태가 와야 되는데, 근데 to부정사도 아니라 꼭 뭐가 와야 돼? 동명사의 형태가 와야 돼. 그래서 for taking pictures가 되어야 되는 거야. 됐어요? 이런 것들 유념해서 보시고. 자, 동이라는 거 단어 몇 개? 한 개. 그러니까 mean에다가 뭐 붙이기? S 붙이기. 뭐 해주는 거야? 이런 것도 다 수일치. 됐죠? 그 다음에 또, 피랑이라는 애 몇 개? 맞아요. 한 개. 그러니까 뭐 한다? 동사에다가 주어 동사 수일치. 됐죠? 그 다음에 there is also 서피랑. 자, 여기도 똑같죠? 서피랑도 있어요 라고 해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네들도 뭐 당연히 뭐 하는 거? 주어랑 동사 무슨 일치? 수의 일치. 알았지? 한 개면 한 개. 주어가 한 개면 동사도 한 개. 그치? 주어가 여러 개면 동사도 여러 개로 맞춰주는 거. 됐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With라는 전치사를 가지고 뭐뭐를 가지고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뭔가 수단을 나타내는 전치사여서 이렇게 쓰였다라는 것만 간단하게 보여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여기가 뭐가 있냐면 going on a family trip. 우와, 이거 뭐 쓰였어? 우와, 오, 맞아. 동명사. 그래서 동명사가 무슨 자리에 왔지? 맞아. 주어 자리에 왔으니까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됐지, 우리. 근데 그럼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딱 왔어. 그럼 동사는 어떻게 맞춰야 돼? is로 맞춰야 돼? are로 맞춰야 돼? 생각을 해봐. 아, is로 맞추는 거야. 그치? 눈으로 봤을 땐 딱 is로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왜 그런데? 왜 그런데? 이것도 조금 이해가 필요해. 자, 봐봐. 가족 여행을 하는 것. 가족 여행하기. 그치? 가족 여행을 하는 것. 가족 여행을 가는 것. 가족 여행 가기. 행동이 몇 개 애초에? 명사화가 됐지만. 그치? 행동이 한 개지. 그치? 그러니까 동사가 뭘로 맞춰준 거? is로 맞춰준 거. 그치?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오면 한 개를 한 개로 취급을 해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단수 취급을 해서 뒤에 뭐가 와야 된다? is라는 단수 동사가 와야 되는 거야. 알았지? 요렇게까지. 됐죠? 그래서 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둘째 날엔 어디 갔다고요? 동피랑이랑 전영림 미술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중요하거나 단어의 쓰임 한번 보세요. taking이라는 단어, enjoy라는 단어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자, 쌤이라면은 이 there이 해석이 안 되는 거 알아. 그치? 응? 그치? 이 there도 해석이 안 되는 거 알아. 그치? 근데 위에서 보니까 요 there 있지? 요 there은 장소로 쓰였네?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네? 그럼 뭘 어떻게 내겠어? 시험 문제. 맞아. there의 쓰임이 같은 것은? 또는 다른 것은? 해가지고 해석이 안 돼가지고 안 되고 그냥 멀뚱멀뚱 그냥 문장 맨 앞에 쓰인 거랑 또는 거기에 라고 해석돼가지고 장소를 가리키는 there의 쓰임, 그치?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치? 그러니까 눈여겨서 잘 보셔야 돼요. 그렇지? There is, there were. 그치? 그리고 there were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해준다? 주어 동사가. 맞아. 주어가 뒤로 쏙 숨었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수일치를 제대로 할 수 있냐? 이런 거 문제 낼 수 있어. There is also 동피랑 서피랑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그쵸? 그 다음에 동명사의 쓰임. 전치사 뒤에 무조건 동명사. 그치? 그 다음에 자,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어요. 그럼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해서 한 개 취급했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아니 동사 자리엔 단수 동사가 와야 돼요. 아니면 이건 is는 일반, 아 is는 비동사니까 is가 쓰이는 거고 일반 동사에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맞아. 일반 동사는 어떻게 해준다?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맞겠죠. 됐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두 번째 여행까지, 자, 여기까지 설명을 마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복습도 잘 해주시고 문장을 내가 쌤처럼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쉽게 쉽게 설명해주면 돼요. 나의 말로다가. 알았지? 내가 이해한 거만큼. 그 정도면은 충분히 본문을 잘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본문 5단원까지 다 해설 마쳤어요.